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건데요.
김희재 티비인가요?
이제 시작하는 첫 영상인가요?
첫 그럼 개설인가요, 희재?
그쵸. 이제 시작하는 초보 유튜버인데 노하우를 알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힘내주세요. 여기 있다. 와, 엄청 잘 나왔어. 와, 너무 멋있다 이거.
봐봐. 진짜 잘 나왔죠?
진짜 잘 나왔다.
희재 씨 진짜 잘 나왔어요. 너무 아까워. 사진. 더 크게 보고 싶은데 <laughs> 조금 해가지고.
힘내주세요. 민호 삼촌이 그때 유튜브 만들면 일주일 만에 오백 명 될 거라고 했잖아.
네.
만약에 형이 유튜브를 개설했어.
네.
그럼 하루 만에 몇 명의 사람들이 볼 것 같아?
하루 한, 한 일주일 다 통쳐서 한 이천 명?
몇 명?
삼천 명.
안녕하세요. 사랑의 객사 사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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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가. 우리 김희재를 진심으로 인간적으로 개인적으로 세계적으로 아끼는 신동부의 지원이랑 같은 맏형 김수찬입니다. 제가 또 그 김희재 씨의 그 팬클럽 희랑 김수찬으로서 어, 김희재 군에게 좀 궁금한 거 몇 가지. 스케줄을 소화하시면서 팬카페를 좀 자주 들어가 보세요.
아, 네. 팬카페 거의 하루에 한 번씩 꼭 들어가고
어, 그래요. 근데 편지를 자주 안 남기시더라고요.
제가 유튜브 개설하면 어떻게 될 것 같은지.
좀 이렇게 현실성 있게 현실 있게 그러면 오백 갑니다.
그게 무슨 현실성?
만.
오백만!
현실적으로 얘기해.
진짜 현실적으로 칠만.
오백이요.
일주일에 육만 봅니다.
나 오만. 저는 럭키 세븐 칠만 가겠습니다.
육만.
오케이. 일주일에 삼만 봅니다.
일주일에 삼만.
네, 일주일에 삼만 되게끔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희재 씨는 저한테 뭐 해주실 건데요? 저한테 여름옷 하나 선물해 주세요.
알겠습니다. 제가 여름옷 한 벌.
제가 마음에 들어 할 만한 선물로 어, 몰래 준비해 오세요.
아, 제가 몰래 깜짝 선물로?
네.
알겠습니다. 어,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
네, 김희재 유튜브 이름 뭔가요? 채널?
몰라요. 아직 안 정했는데 이름도 좀 정해주세요.
김희재 티비 화이팅!
안녕하세요. 미스터트롯 트바로티 김호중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그 희재한테 연락을 받았어요. 김희재 티비가 새로 이제 개설했다 하더라고요. 우선 진심으로 축하하고, 우리 희재를 떠올리면 항상 열심의 아이콘인 것 같아요. 어떠한 일이 이렇게 자기에게 주어져도 늘 열심히 자기 걸로 이렇게 표현해내는 그런 어, 모습을 보면 참 배울 점도 많은 동생이고 또 같은 울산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 김희재 티비가 더 많은 구독자와 또 더 많은 팬들이 생겼으면 좋겠고, 좋아요, 구독 꼭 좀 눌러주시고요. 어, 그리고 또 희재야, 너도 공약 하나 걸어야 되는 거 알지? 형이 기대하고 있을게. 아무튼 뭐 김희재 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어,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 김희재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네. 네, 김희재 채널 어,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. 이찬원입니다. 우리 희재형 앞으로 일상 영상이나 어, 노래 커버하는 영상 많이 확인하실 수 있을 거니까요. 어, 많이들 구독해 주시고 많은 사랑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김희재 티비 파이팅!
일주일에 몇 만이 될 것 같아요?
육만 봅니다. 아, 돼. 왜 안 돼? 무조건 돼. 육만 돼. 육만,
그러면 만약 육만을 성공하면 제가 뭘 해줬으면 좋겠죠?
육만에 성공할 경우에 저희 집에서 소고기 파티를 합시다.
<laughs> 아, 선원, 선원 집에서.
어? 우리 집에서. 어? 만약 육만이 안 됐을 경우에는 내가 신발 사줄게.
아, 진짜야?
응. 육만이 안 됐을 경우에는 내가 또 위로 선물을 줘야 돼.
아하, 알겠습니다.
육만이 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 김희재 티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리 희재 형 화이팅!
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희재입니다. 지금 이 목소리를 듣고 계시다면 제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거겠죠? 팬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기 위해서 만든 채널이니까 앞으로 김희재 채널을 통해서 저랑 다양하게 소통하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응원 댓글들도 잘 보고 있으니까요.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여러분이 저의 건강을 생각해 주시는 것만큼 여러분의 건강도 중요하니까 꼭 건강 조심하시고요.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, 사랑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,
알림.
알림. <laughs> 뭐야? 구독과 좋아요, 알림 힘여주세요.